엘지 톤프리는 작년에 나온 톤플러스 프리보다 확실히 발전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소음 환경에서의 소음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Seven three to San Francisco, now in its final
안녕하세요, 아레지나입니다. 오늘은 엘지 톤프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래 출시일에 맞춰서 빨리 공개하려고 했는데 최대한 정확하고 자세한 리뷰를 위해서 엘지 쪽의 기술적인 정보들을 확인하느라 좀 늦었습니다. 리뷰가 좀 늦은 대신에 톤프리에 대해 다른 리뷰들보다 특히 사운드에 관련해서 더욱 자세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엘지 톤프리는 기존 톤플러스 프리에서 이어지는 후속 모델이 아니라 완전히 갈아엎은 말 그대로 신제품입니다. 케이스에 내장된 자외선 살균 기능 정도만 남고 그 이외에는 톤플러스 프리의 모습이 거의 남아있지 않죠. 그래서 그런지 출시 전에 체험단 모집에 만 삼천 명이 몰릴 정도로 실제로 상당히 많은 기대를 모았습니다. 이번에는 엘지가 정신을 좀 차렸는지 리뷰를 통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톤프리는 일단 케이스 크기가 상당히 작고 깜찍하게 생겼습니다. 케이스 디자인을 마카롱 모양으로 작고 귀엽게 만들어 놨네요. 덕분에 휴대하기도 쉽고 특히 여성분들이 딱 좋아할 만합니다. 심지어는 같이 출시되는 순정 케이스도 귀여운 마카롱 컬러들로 내놨습니다. 이 순정 마카롱 케이스는 총 다섯 가지 컬러로 출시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출시 가격은 십구만 구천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정식 출시일은 칠월 십칠일이니까 이 리뷰가 공개될 쯤에는 이미 판매 중이겠네요. 전국에 있는 엘지 베스트샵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제품 체험과 구입 그리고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대기업 제품의 장점으로는 그런 접근성과 서비스를 역시 빼놓을 수 없죠. 엘지 무선 이어폰이 톤플러스 시절부터 강조하는 독자적인 기능이 바로 UVnano 살균 기능입니다. 자외선 살균으로 이어홀 내의 유해 세균을 구십구 퍼센트까지 제거해 준다고 합니다. 케이스 안쪽에 보면 좌우에 각각 자외선 엘이디를 하나씩 탑재했죠. 요즘같이 위생에 다들 관심이 많은 시기에 특히 주목할 만한 기능입니다. UVnano 살균 기능은 케이스를 유선 충전시키면 십 분간 작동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살균 기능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케이스를 열면 파란 불빛이 나오는데 이 파란 빛은 UVnano가 아닌 무드 라이팅 기능입니다. 톤프리를 실제 구매하신 분들은 살균 기능을 쓰려면 유선 충전기를 연결해야 된다는 점을 꼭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이어폰 유닛은 짧은 바 타입 디자인입니다. 작년에 나왔던 톤플러스 프리하고는 완전히 다른 디자인이네요. 바 부분이 길이도 짧고 두께도 얇아서 실제로 착용했을 때의 디자인도 부담이 없습니다. 덕분에 귀 밖으로 튀어나오는 부분이 적어졌고 통화용 마이크도 조금이나마 더 입에 가까운 방향에 장착되었습니다.
착용 방식도 평범한 커널형 이어폰 스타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ear tip도 세 가지 구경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이압 해소를 위한 구조는 따로 보이지 않는데 실제로 착용할 때 이압이 잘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Ear tip이 얕게 들어가는 모양이고 두께감도 있어서 이압 방지에 상당히 유리한 구조네요. 게다가 ear tip 뒷부분 바디 형상이 귓바퀴 안쪽 공간에 쏙 들어가는 구조라서 착용 시에 이어폰을 튼튼하게 지지해주는 안정감도 좋습니다. Ear tip을 끼우고 막 뛰어도 웬만해선 귀에서 빠지지 않더라고요. 이어폰 유닛은 아이피엑스 사 등급 생활 방수도 되니까 운동용으로 쓰기에도 딱 좋습니다. 이어폰에 탑재된 버튼은 터치 방식입니다. 바 바깥쪽 평평한 면 전체가 버튼으로 인식될 것처럼 생겼는데 실제 터치 인식은 위쪽만 기능합니다. 좌우 유닛의 터치 기능은 전용 앱에서 자유롭게 할당해 줄 수 있습니다. 전용 앱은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용으로 모두 제공됩니다. 주요 기능은 사운드 preset과 주변 소리 듣기 단계 설정이 가능합니다. 사운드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히 살펴보고 일단은 터치패드 설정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좌우 유닛 컨트롤은 유저가 자유롭게 기능을 할당할 수 있습니다. 길게 터치는 주변 소리 듣기 기능 조작으로 고정입니다. 터치로 볼륨 조절이 되는 점은 상당히 편리하네요. 참고로 터치 기본 할당 명령 중엔 음성 명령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리나 구글 어시스턴트를 쓰려면 전용 앱에서 음성 명령을 하나 할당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롱터치 자리에 할당할 수 있게 개선해주면 좋겠네요. 전용 앱은 이어폰 찾기나 알림 읽어주기 같은 부가 기능들도 제공합니다. 알림 읽기는 티티에스 억양이 살짝 어색하긴 해도 폰을 안 보고 각종 알림들을 읽어주니까 꽤 쓸만하네요. 물론 이어폰 자체의 각종 알림도 한글을 지원해서 사용성이 좋습니다.
연결 준비가 되었습니다. 연결되었습니다.
이레지너 스튜디오 톤프리 음성 알림 테스트.
그나저나 앱에 내장된 설명서를 보다 보니까 재밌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일부 모델의 주변 소리 듣기 기능에 더해서 noise canceling 기능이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아마 톤프리 파생 모델이나 후속 모델로 노캔 기능이 탑재된 모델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이제 배터리 관련 특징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속 사용시간 스펙은 여섯 시간이고 케이스 포함 총 사용시간 스펙은 열여덟 시간입니다. 충전은 무선 충전과 C타입 단자 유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오 분 충전으로 한 시간 사용이 가능한 급속 충전도 지원하고요. 실제 배터리 사용시간은 다섯 시간 반 정도로 스펙에는 약간 못 미칩니다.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을 켜면 삼십 분 정도 사용시간이 줄어드네요. 케이스 충전은 두 번까지는 완충이 가능하고 마지막 충전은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충전됩니다. 유닛 충전은 한 시간도 안 걸려서 꽤 빠르게 끝납니다.
전용 앱에서는 좌우 배터리 용량을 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테스트를 해보니까 오른쪽 유닛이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가 될 때까지는 오른쪽만 상당히 빨리 떨어지다가 오십 퍼센트 이하부터는 점점 좌우가 맞춰지더라고요. 엘지 측에 문의해보니까 좌우 배터리 잔량 차이가 크게 나면 마스터 유닛을 바꿔서 배터리 레벨을 맞춘다고 합니다. 그래서 좌우 배터리가 앱에서 일시적으로 크게 차이가 나 보여도 실제 사용 시간엔 별다른 영향이 없습니다. 엘지 톤프리의 성능은 delay부터 살펴보겠습니다. delay는 에이에이씨 코덱에서 사백 밀리세컨드 수준으로 측정되었습니다. 그래서 게임용으로는 아무래도 쓰기 어렵습니다. 물론 요즘은 스마트폰 운영체제에서 delay 자동 보정을 해줘서 영상을 볼 때 싱크 밀림은 크게 느끼기 어렵습니다. delay와는 반대로 무선 신호 강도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거의 에어팟 프로에 근접한 상당히 강한 신호 세기를 보여주네요. 그래서 출퇴근길 지하철 같은 악조건에서도 끊김은 거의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밖에서 이어폰을 많이 쓰는 분들께 확실히 추천드릴 만하네요. 통화 품질은 dual beamforming 마이크 덕분에 꽤 괜찮은 음질을 보여줍니다. 바 타입 디자인으로 마이크 간 거리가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 확보가 돼서 통화 품질에 확실히 유리한 설계네요. 물론 통화 품질은 워낙 변수가 많기는 한데 제가 테스트해보니까 지하철 안에서도 나름대로 통화가 되는 수준입니다.
엘지 톤프리는 바 타입 디자인에 dual beamforming 마이크를 탑재해서 깔끔한 통화 품질을 보여줍니다. 소음 환경에서의 소음 억제력은 제법 괜찮은데 목소리의 음질은 약간 열화가 느껴집니다.
톤프리의 사운드는 전체적으로 저음과 고음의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튜닝입니다. 초저음에서 초고음까지 폭넓은 대역폭을 확보하면서도 고음으로 갈수록 점차적으로 낮아지는 특성이 보이죠. 이런 특성은 음질이 좋은 하이파이 스피커를 실제 listening room에 두고 측정했을 때의 특성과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톤프리의 소리를 들어보면 소리가 자연스러우면서도 풍부한 느낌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넓은 콘서트 홀 내부에서 악기와 보컬 하나하나가 구분돼서 느껴지는 정보량이 듣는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실제로 체급이 큰 하이파이 스피커를 듣는 듯한 느낌이네요. 그냥 예의상 하는 빈말이 아니라 정말로 영국의 하이파이 오디오 브랜드인 메리디안에서 튜닝한 사운드답습니다. 측정상으로는 팔 킬로헤르츠에서 높은 피크가 발견됩니다. 치찰음을 유발할 수 있는 칠 킬로헤르츠를 살짝 비껴서 고음이 강조되어 있죠. 덕분에 고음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소리를 전체적으로 더욱 선명하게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아이폰 기준으로는 초고음 대역폭이 상당히 좋고 세기도 강하게 치고 올라와 주죠. 이 정도면 어지간한 유선 이어폰에서도 쉽게 보기 힘든 좋은 특성입니다. 그래서 톤프리는 여러모로 다른 무선 이어폰들보다 수준 높은 선명한 소리를 들려줍니다.
다시 전체적으로 보자면 보컬에 중요한 삼 킬로헤르츠 부근 중고음 대역의 에너지가 가장 낮습니다. 그래서 보컬이 앞으로 치고 나오는 입체감은 좀 떨어지네요. 대신에 앞서 설명한 고음의 강조점과 초고음 대역폭 덕분에 보컬과 악기의 하나하나를 구분해주는 선명한 느낌이 부족한 입체감을 보완하고도 남는 좋은 느낌을 줍니다. 외율은 전 대역에 걸쳐서 영 점 오 퍼센트 이하로 꽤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똑같이 육 밀리미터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다른 무선 이어폰들보다 외율이 낮은 편입니다. 화이트 노이즈는 소음이 있는 실외에서는 아예 들리지 않는 수준으로 약해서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엘지 톤프리의 사운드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은 전용 앱에서 네 가지 메리디안 preset과 팔 밴드 이퀄라이저 슬롯 두 개를 지원합니다. 기본값은 메리디안 preset의 Immersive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퀄라이저 preset은 크게 두 가지 성향으로 나누어집니다. Immersive와 Bass Boost는 중음이 flat한 성향입니다. 나머지 Natural과 Treble Boost는 상대적으로 중음이 낮아지는 V자 성향을 보입니다. Natural과 Treble Boost의 음색 차이는 그 이름대로 Treble Boost가 상대적으로 고음이 강조됩니다. Natural은 소리가 이름 그대로 담백하면서도 네 가지 preset 중에 유일하게 초저음이 강조되어 있어서 타격감이 좋습니다. Treble Boost는 초고음 대역까지 강조되어 있어서 톤프리의 고음 특성을 가장 확실하게 느낄 수 있네요. Immersive와 Bass Boost는 주파수 응답 자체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들어보면 공간감이 꽤 다르게 느껴집니다. Immersive는 소리가 좌우로 퍼지는 확산감이 강조되어 있고 Bass Boost는 소리가 가운데로 모이는 정위감이 강조됩니다. Natural과 Treble Boost도 소리가 가운데로 모이는 정위감이 강조됩니다. 그러니까 공간감으로 구분하자면 Immersive가 확산감이 강조되고 나머지 세 가지가 정위감을 중시한 세팅입니다. 이런 공간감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는 엘지 톤프리에 메리디안 에이치에스피와 같은 공간감 관련 기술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엘지 측에 문의해보니까 각 preset마다 그냥 음색만 바뀌는 게 아니고 공간감까지 각각의 특색을 살렸다고 하네요. 덕분에 전용 앱에서 preset을 변경하면 다른 이어폰들보다 훨씬 다양하고 풍부한 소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custom 이퀄라이저 기능을 켜면 메리디안 preset들과 완전히 다른 특성을 보입니다. 그래서 톤프리의 custom 이퀄라이저 기능은 굳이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이퀄라이저를 아무리 잘 맞춰도 기본 preset 네 가지보다 소리를 좋게 만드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특히 톤프리의 사운드에서 가장 장점인 초고음 특성이 싹 바뀌면서 자극적인 피크가 생기네요. 그나마 앱에서 이퀄라이저를 만져서 낼 수 있는 최대한 괜찮은 특성이 이 정도가 한계입니다. 애초에 custom 이큐를 추천드리지 않기 때문에 이번 리뷰에서는 추천 이큐 값은 없습니다. 메리디안 preset 중에 마음에 드시는 설정으로 쓰시면 충분합니다. 이제 각 preset 설정에 따른 실제 소리 녹음본을 들려드리겠습니다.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은 앱에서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을 켜면 목소리 대역만 집중적으로 받아들이도록 세팅되어 있습니다. 체감적으로는 가장 높은 삼 단계가 실제 주변 소리에 가까운 크기로 느껴집니다. 목소리 듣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소리가 전체적으로 그리 자연스럽지는 않네요. 한편으로 기본적인 차음성은 상당히 독특한 모습을 보입니다. 중고음 차음성은 상당히 좋은 반면에 중저음 차음성은 반대로 떨어지네요. 중저음 차단 성능이 떨어지는 이유는 아마도 이어폰 몸체를 타고 들어오는 소음이 잘 차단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을 활성화했을 때 기준으로 중저음도 잘 들리도록 일부러 차음 특성을 조절했을 수도 있겠네요.
Final call for Qantas Flight Q F seven three to San Francisco, now in its final stage of boarding through gate eight.
Final call for Qantas flight Q F seven three to San Francisco, now in its final stage of boarding through gate eight.
이제 리뷰를 마무리하면서 추천 등급을 매겨보겠습니다. 엘지 톤프리는 작년에 나온 톤플러스 프리보다 확실히 발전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사운드, 통화품질, 연결성 같은 기본기가 많이 좋아졌네요. 살균 기능도 다른 무선 이어폰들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톤프리만의 장점입니다. 다만 delay와 주변 소리 듣기 같은 일부 측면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이기도 하네요. 종합적으로 엘지 톤프리의 추천 등급은 중립입니다. 무선 이어폰에서 어떤 점을 중시하느냐에 따라 선택이 갈리겠네요. 소리 좋고 끊김 적고 통화 품질도 괜찮으니까 그런 기본 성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위생을 중시하는 분들이라면 원래 엘지의 전문 분야인 살균 기능도 탑재되어 있으니까 더욱 추천드립니다. 이상 아레지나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